안녕하십니까. 어, 선소리 방송입니다. 저는 지금 뭐 죽음을 다시 쓴다. 어, 뭐 샘 파르니아 어, 조시영이 동시에 이제 썼는데요. 에, 박수철 씨가 이제 그 번역을 했네요. 아, 이 책을 보면서 상당히 그 인간이 죽는다는 게 에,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지를 새삼 이제 에, 그 실감할 수가 있었는데요. 에, 뭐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죽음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그 일깨워 주는 것은 어, 그 이 팔십 대 이제 노모가 어, 오십 대 아들이 이제 그 사망을 어, 했는데도 모르고 그 시체와 더불어서 한 집에서 어, 그 노모가 이제 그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가서 발견해 보니까 아, 그 아들은 뭐 사망한 지 뭐 겨울이니까 뭐 시신이 그렇게 빨리 부패되지는 않- 않았겠지만은 아, 두 달 정도 돼가지고 이미 어, 시신이 이제 부패에 어, 들어갔다고 해요. 그런데도 이제 팔십 대 노모가 아들 죽은지를 모르고 같이 살았다는 거예요. 그 이제 이유가 그 치매라고 합니다. 야, 그래서 그 치매가 그 정말 어, 뭐 이 책에서 말하듯이 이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서 가장 혹독한 아, 그런 그 질병이 아닌가. 어, 자기 아들 죽은지를 모르고 그 한 방에서 이렇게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? 어? 그 치매 환자가 이제 그 뭐 겪는 고통 이런 부분은 사실 치매를 당한 그 본인은 몰라요. 이제 그 가족들이 그렇게 이제 어, 고통을 받고 그러는데 어, 그 참, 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치매를 어, 예방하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되는데, 에, 우선은 그 이 치매가 조기 발견이 되면은 어, 치매의 그 속도를 좀 늦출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초기에 어, 그 질병을 밝혀내는 거하고 한참 진행된 다음에 이렇게 그 팔십 대 할머니처럼 어, 이 손쓰기가 어려울 정도로 늦게 에, 치매 환자를 알게 된다면은 그건 너무 늦었다 이거예요. 그래서 어, 뭐 치매 진단법이 뭐 나오기도 하고 또 어, 여러 가지 이제 그 병원에서도 단계가 있는데, 근데 이제 이게 이 검사를 어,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뭐 하나 더하기 하나는 뭐 몇이냐, 오늘이 며칠이냐, 뭐 이런 식의 그 이따위 질문을 가지고 어, 그걸 치매로 뭐 어, 밝혀낸다는 것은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뇌 촬영까지 하고 어, 정밀 검사를 해야 되는데, 이제 거기까지는 좀 그 여러 가지 복잡한 어, 절차가 있기 때문에 또 본인이 또 스스로 자신한 거예요. 초기에 치매 환자 경우는 이 그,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를 않아요. 뭐 무슨 소리냐 하면서 역정을 내고 이제 이런 것이니까 좀 어, 이제는 좀 치매가 남의 일이 아니다 어, 생각하고, 뭐 이 또 나이 불문하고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조기에 또 어, 찾아오는 그 무서운 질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항시 그 본인의 그 상태를 어, 점검하는 자세는 필요할 것 같아요. 뭐 물건을 어디다 놔두는지를 모르고 금방 잃어버린다든지, 또 그 상식 이하의 그 행동을 한다든지, 어, 이러면은 주위에서도 빨리 어, 그 서둘러야 되겠다. 그리고 본인도 스스로를 늘 돌아다 봐야 되겠다. 이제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그 치매가 뭐 앞으로 어, 뭐 남의 일이 아니라 나한테도 닥칠 수 있다라는 어, 생각을 하면서도 비교적 자신을 갖는 것은 오늘 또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한다든가 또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칼럼을 지금 어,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에, 내 블로그에 올리고 이래서 왕성하게 두뇌 활동을 하게 되면은 어, 그 생각이 건전해지고 정신 건강을 유지해 줄 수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취미에 있어서도 어, 바둑이나 장기나 좀 머리를 쓰는 거, 어, 또 정교한 운동이 그 필요로 하는 이런 어, 이 저 골프라든가 뭐 탁구도 마찬가지고 어, 당구도 그러고요. 그래서 이런 그 운동을 늘 생활화하고 또 어, 신체가 건강하면은 어, 치매도 이렇게 에, 침노하지 못한다. 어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여러 가지 그 본인도 예방하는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. 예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나는 그 정신 이상한 사람이나 치매 환자나 본인은 모르니까 본인에게는 행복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, 할 수도 있어요. 이것은 어디까지나 착각이지만은 또 이것도 현실일 수 있다 이거예요.
예, 그런데 이제 주위에 그, 아, 가족을 갖다 힘들게 하는 거기 때문에, 예, 미리미리 그 대비를 해서 어, 그 예방하는 노력을 좀 기울이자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, 너무나 충격적인 아, 그런 소식이라, 그 세상에 자기 아들이 죽은지도 모르고 그 노모가 어, 시신 옆에서 두 달이나 살았다고 하니 이게 참 억장이 무너질 노릇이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방송 소재로 삼았습니다. 오늘은 뭐 주말이니까 뭐 미세먼지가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예, 마스크 쓰고 어, 유산소 운동을 하기 위해서 밖으로 어, 움직이길 어, 바라면서 오늘 하루 건강하게 보내십시다. 감사합니다.